또 손님들이 밖을 나오시다가 하늘에서 비가 주르르 내리면은 아, 당면집이 오늘 쉬는 날이구나 하고 잠이 났습니다.
아. 어.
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어, 장마철에는 장사를 하고
아유, 참. 예, 또 있어요.
아,
아,
있습니다. 예, 예.
장마철에는 계속 오니까 참 자부심이 클 것 같고 우리 건강원 사...
장마철에 하신다는 거. 아우, 말씀. 예. 일오팔공일에 오 번으로 응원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강병철과 상태기 항구 일 번지.
가슴이 답답해서 찾아왔네. 마음이 울적해서 또다시 왔네. 싱싱한 파도 소리 상큼한 바다 내음 여기가 부산 아닌가. 갈매기 바라보며 아무리 생각해도 항구의 일번지는 부산이 아니냐. 사랑의 일번지는 남포동이 아니느냐. 잘 있거라 다시 오마 내 사랑 부산 항아. 가슴이 답답해서 찾아왔네. 마음이 울적해서 또다시 왔네. 싱싱한 파도 소리 상큼한 바다 내음 여기가 부산 아닌가. 태종대 뜨는 달은 언제나 다시 봐도 낭만의 일번지는 부산이 아니냐. 사랑의 일번지는 남포동이 아니느냐. 잘 있거라 다시 오마 항구의 불빛 따라
자, 오늘 우리 시- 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까 어, 마음은 정말 따뜻해지는 것 같습니다.
네, 뭐
오늘 어, 장 보러 전통시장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렇죠.
우리
좋을 때는 도라지 꼭 즙을 짜서 먹습니다.
네.
그리고 우리 어, 부산 부평의 깡통시장 분들 아주 부산의 남성미가 팍팍 느껴지고 말씀도 얼마나 잘하시는지, 예, 노래도 너무 잘하셨고 잘 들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노래하셨던
팀 가리기 위해서 잠깐 그러면은 초대 가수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요. 오늘 나와주시는 훈이 용이가 부릅니다. 사뿐 사뿐.
내 사랑은 사뿐사뿐 그대에게 사뿐사뿐 다가가고 있어요. 내 마음도 가뿐가뿐 그대에게 가뿐가뿐 살짝 안아주세요.
어, 비수동까지 왔어요.
한때는 이런 내 맘 몰랐었죠. 한때는 이런 나를 몰랐었죠. 그대가 내 맘을 훔쳐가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사랑 바람 불 때 오세요.
나왔다가 손이 많지.
카드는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전통시장의 상인 여러분들과 오늘 특집으로 꾸며드렸습니다. 에이알에스 집계는 제가 여기서 마감을 하겠습니다.
네.
마감하고요. 오늘 최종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결과 보여주세요.
부산의 자랑은 남부동 뭐 남부동 그거
자, 오늘 전통시장 특집 우승팀은 자, 부산 부평 깡통시장!
축하합니다.
자, 저희 프로그램에서 도와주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흑표 산소 침대에서, 금성 침대에서, 영진 전문대학에서, 디자인 예쁜 문 예다지 몰딩도어에서, 헌산민생 사이언스에서, 침구 전문기업 우먼로드에서, 금성출판사 푸른의 공부방에서 상품권을 드립니다.
텔레비 가족이 부른다 맨날 보니까 나오니까 좋아갖고 이래서 바로
자, 오늘 우승을 차지한